볼게. 자, 플로리다 싱크홀 맞아요? 음, 잠깐만. 자, 플로리다 싱크홀이, 그지? 자, swallow가 꿀꺽 뭐다? 삼키다, 삼켰다. 자, 잠자고 있는 사람을, 알겠니? 잠자고 있는 남자를. 자, when 뭐뭐 했을 때 잘라주시고요. 아유, 미안. 여기, 그지? 여기 자르면 안 되겠고, 어디? 여기 잘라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제프란 사람이 몇 살이야? 서른일곱 살 플로리다. 그지? 살고 있는 남성입니다. 그지? 무슨 격? 동격이라고 그랬고, 이 사람이 소리, 에이고, 이 사람이 뭐 했을 때? 소리 질렀을 때, 그지? 오케이? 밖에다 대고, 그지? 뭘 청하면서? 도움을 위해서, 도움 청하면서, 자, 살려주세요 라고, 그지? 외쳤을 때, 자, 그의 brother, 자, 제레미가 ran into 뭡니까? 자, 어디로? 자, 그의, 자, bedroom, 침실 속으로 뛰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선생님이 포인트만 딱 치면 여기 S 붙이면 안 된다고 필기돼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 ran into, 그지? 어디 어디로 뛰쳐 들어오다 이런 식으로 써 있을 거야 아마. 알았어? 오케이. 다시 한번 필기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알았지? 오케이. 자, seeing. 자, 무슨 구문? 분사구문이죠. 맞아요?
네.
어디 잘라줄까? 여기 잘라주고 보면서 that 다음을 그런 말입니다. 알겠죠? 또는 알면서, 확인하면서. 알겠어? 자, 접속사 날아간 바람에 무슨 구문? 분사구문 나왔죠? 자, 제프와 그의 뭡니까? 뭐 그 방에 있던 모든 가구들이, 그지? had vanished. vanish가 뭐야? 사라지다. 헷갈리면 안 되는 단어 분명히 얘기했을 거야. B로 시작하는 거. 알겠니? 자, 그래서 뭐 속으로? into the earth. 뭘까? 지구 하지 말고 이런 땐 땅이라고 하는 게 괜찮다 그랬죠? 자, 그래서 땅 속으로 뭡니까? 사라졌다라는 것을, 그지? 뭡니까? 확인하면서 보면서 제레미는 필사적으로, 그죠? 자, try 뭘까? 애썼다, 구하려고 그를, 그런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 보니까는 뭐라고? 자, 사라지다는 표현은 뭘까? 과거 완료고, 그지? 얘는 뭡니까? 과거 시제. 조심해라. 알겠지? 자, 얘는 실제 ing 써있지만 이 tried랑 같은 때 이야기하는 거야. 알겠니? 설명 다 돼 있지? 오케이. 자, 어쨌든 뭡니까? 형이, 그지? 뭔가 땅속으로, 자, 뭡니까? 자, 사라지기, 사라진다는 것을, 사라지, 사라졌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맞아요? 그치? 구해보려고. 그죠? 어, 뭘까? desperately. 뭔가 필사적으로 노력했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he didn't stop. 하지만 그는 멈출 수가 없었다. 맞지? 뭐 할 때까지는? 경찰관이, 그지? 뭔가 도착할 때까지는 그런 말입니다. 알겠어? 쭉 이해돼 이거? 오케이. 자, 다음 들어가고. 자, 나는 뭡니까? 굉장히 뭔가 노력했어요. 알겠니? 오케이. 자, 나는 뭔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어요. that 넣어주고 I could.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냐? 자, 그러나 나는 뭡니까? Couldn't get him out. 뭔가 그를 끄집어낼 수는 없었다. Get out 할 수는 없었다라는 거죠. 자, him의 which 무슨 동사? 이어 동사 또 나와야 돼. 알겠지? 여기 있으면 개작살. 알겠니? 자, 라고 그 동생이 cry, 뭔가 외쳤다라는 겁니다. 울부짖었다. 그지? 자, it was a sinkhole. 그것은 뭐다? 싱크홀이었다. That. 맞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뭡니까? 이때 무슨 구문? 강조구문이라고 써있겠죠. 그지? 자, instantly 뭡니까? 자, 즉각적으로. 그지? pull 뭡니까? 제프를 당겼던 것은 어디 속으로? 땅 속으로 당겼던 것은 다름 아닌 싱크홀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원인은. 그지? 괴물이 끌고 간 게 아니라 싱크홀이 끌고 갔다. 자, 이 싱크홀을 강조해 주려고 it was that. 이때 강조구문 썼다라는 거. 알겠어? 오케이? 자, 다음 들어갑니다. 싱크홀은 뭡니까? 자, 이제 소개하는 거죠? 구멍이다. 근데 어떤 구멍? Open up. 열려있는, 그지? 자, 어디 속에? 땅 속에, 그지? 땅 속에 생긴, 그지? 땅 속에서 아가리 벌리고 있는 구멍이다라는 거야, 싱크홀은. 알겠어? 자, 여기 S 체크한다. 이거 무슨, 일- 무슨 관대? 주관대 수일치. 알겠죠? 딱 떠올라 있고. 자, 그리고 뭡니까? 자, which. Which는 선행사 다시 또 이렇게 해서 꾸며주는 거겠죠? 오케이? 자, is 또 역시 주관대. Is caused 뭔가 유발된 그런 말이겠죠? 일으켜진, 만들어진, 그죠? 무슨 태 들어가 있어야 돼? 수동태 들어가 있어야 되고 선생님 뭐 이런 얘기도 있겠죠? Which is 생략하려면 같이 생략하라. Which is를 통째로. 주관대는 비동사는 같이 생략되고 같이 복원되니까. 알았어? 자, 무엇에 의해서 유발되어지는 붕괴. 알겠지? 자, 무엇의 붕괴? 땅 표면의 붕괴. 그지? 땅 표면을 우리 지표면이라고 그러죠? 어, 지표면 어떤 붕괴에 의해서 일으켜지는, 그지? 뭘까? 일으켜진 구멍이다. 그런 말이야. 알겠어? 그리고 땅에 열려있는, 알겠니? 구멍이다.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각각 따로따로 꾸며줍니다. 이렇게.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싱크홀들은 뭡니까? 다양하다. 사이즈에 있어서. 그지? 자, 구체적으로, 자, 일 미터에서 육백 미터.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깊이에 관한 정보를 얘기해 주려고 deep 써준 것에 불구하고. 알겠어? 선생님이 이런 얘기 했을 거야. 여기 S 그런 거 좀 놓치지 말고 써라. 알지? 명사로 쓸 때는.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some sinkhole들은, 그죠? 아, large enough. 뭔가 충분히 크다. 꿀꺽 삼키기에. 알겠니? 오케이? 자, to부정사 뭐뭐 하기에라고 했다 그랬고, 자, 빌딩 전체들을, 맞아요? 전체 빌딩들을 꿀꺽 삼키기에 충분히 컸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지? Enough의 위치 주의하라 그랬어. 아니? 자, 싱크홀들은 뭡니까? 주변에 널려 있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지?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알았나? 네, 오랜 시간 동안 있어 왔다. 주변에. 그런 말이야. 예, 동안이라는 표현 때문에 무슨 완료? 현재 완료고 얘는 부사로 쓴 거다. 그지? 그래서 오랫동안, 그지? 오랜 시간 동안 우리와 함께 있어 온 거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현재 완료 표현 체크하시고.
자, it is said. 그것은 말해지고 있다. 이때, 이때 뭐야, 강조 구문이 아니라 가주어, 진주어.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자, that 다음 들어왔는데 접속사 완전 문장이니까 고대 마야 사람들이, 그지? 저기 중남미에 있는, 맞지? 마야 부족들 얘기하는 거야. 고대 부족들이 믿었다. 뭐, 자, 말해지는 건 현재지만 옛날 이 사람들이 옛날 고대 사람들이죠? 어, 그러니까 뭐야? 당연히 과거 써야 돼. 알겠어? That 다음. 알겠니? 자, 싱크홀은 뭐라고? 싱크홀은 뭐라고? 자, passageway. 자, 어떤 통로라고, 그치? 어, 통로라고 뭡니까? 믿었었다라고. 현재 전해지고 있다, 말해지고 있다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빨리 받아. 자, to 앞에 잘라주고 어디로 연결되는? 자, 죽은 사람들의 세상으로 그런 말이야. 알았어? 죽은 사람들의 세상으로 뭡니까? 우리 사자, 망자. 알겠지? 자, 죽은 사람들 the dead는 뭘까? dead people이랑 똑같다고 써있지? dead people. 아, 써있어? 너 안 써있지, 너?
네, 써있어요.
어, 자, 그런 사람들의 살고 있는 그 저승이죠, 저승. 알겠니? 저승으로 이어지는 어떤 pathway, 통로라고 뭡니까? 그지? 고대 마야인들은 믿었다라고. 그지? 현재 전해지고 있다라는 거야. 알았어? 됐어? 오케이. 자, 봅니다. 본문 하나 끝냈고. 그 다음에, 자, unlike the sinkhole in Florida. 플로리다에 생긴 싱크홀과는 다르게. 싹둑. 알겠니? 자, 모든 싱크홀들이 뭐뭐인 건 아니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이게 not all. not을 뭘까? 구태여. 여기 있던 걸 땡겨왔다는 얘기를 무슨 부정 만들려고? 부분 부정 만들려고. 그지? 그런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알았어? 이해되지? 자, 그래서 플로리다에 있는 싱크홀과는 다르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싱크홀들이, 그지? 자, 위험한 건 아니에요. 파괴적인 건 아니에요. 그냥 폐허로 만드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래서 형용사 세 개가 병렬됐다라는 거. 이해됐지? 에이비씨라고 써있죠? 오케이. 자, 어떤 싱크홀들은 attract 뭐 한다? 유인하다, 끈다. 그지? 관광객들을 구경 와! 구경하러 와! 라고. 어, 그지? 어, 끌어모은다는 표현이야. 알겠어? 자, who 무슨 관대? 주관대. 자, be interested in은 뭐뭇에 관심 있다는 표현이죠. 그지? 미스테리, 미스테리와 뷰티, 아름다움. 이 두 가지가 병렬이죠. 그지? 자, 무엇에? 자, 자연이 만든, 뭐지? 자연이 만든 싱크홀 얘기하는 거지? 자연이 만든 어떤 싱크홀의 미스테리와 신비로움과 아름다움. 맞지? 병렬. 그 두 가지에 관심 있어 하는, 맞아요? 관광객들을 끌어모은다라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who are는 생략 가능. 알겠지? 그리고 피피 체크하시고. 알겠니? 여기 주격보, 이거 주격보로서 병렬이기 때문에 다 전부 다 뭐 해야 돼? 형용사 써야 돼. 오케이, 됐고.
자, 다음 들어갑니다. 자, some sinkhole. 뭘까? 자, 어떤, 자, 뭘까? 주목할 만한, 그지? 싱크홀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그런 말이야. 포함한다는 얘기는. 그렇지? 자, 베네수엘라에 있는 요 싱크홀. 그지? 이 싱크홀은 자그마치 뭐라고? 삼백십사 미터 깊이다라고 나오는 거야. 알았어? 그지? 자, 여기 보시면 which is 뭘까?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인데 여기 S 체크하라고 말씀드렸고, 그치? 자, 그래서 여긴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에 있는 싱크홀이고, 얘는 뭐 짱깨 있어, 중국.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선생님 아마도 A, B 병렬 쳤을 거야, 아마. 알겠니? 자, 어디에 있습니까? In China. 뭘까? 자, 중국에 있는 그런 말이야. 알겠니? 중국에 있는 이것과 이것을 포함한다는 얘기는 그런 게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거는 자그마치 뭘까? 깊이가 육백육십이 미터. 이거 죽겠네. 그지? 폭도 뭐야? 육백이십육 미터입니다. 그렇지? 숫자 똑같지 않죠? 그치? 깊이와 폭 소개하는 거고. 알겠니? 자, 그래서 뭡니까? In 뭘까? 이거 바, 좀 짧게는 선생님 발음 못하니까. 알겠니? 뭐 어떤 쉬, 쉬아오, 쉬어, 쉬아오 자이, 쉬아오 자이. 맞지? 오케이. 자, 됐고. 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소개하는 거고요. 다음 들어갑니다. 자, 싱크홀들은 뭡니까? 자, can form 뭘까? 이건 자동사입니다. 형성되다. 알지? 자, 물 아래, 그러니까 수면 아래에서 또한, 맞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지? 자, 수면 아래에 있는 싱크홀들은 불린다 블루홀이라고. 알겠니? 어, 블루홀이라고 따로 명칭을 갖는다라는 거야. 바다 밑에 생긴 거는. 이해되니? 무슨 태, 뭐 수동태 이런 거 얘기 안 해도 되지, 이제. 아, 네 시간. 자, 그래서 가, 자, 어디에 있는, 자, 보니까 여기 in Belize 맞지? 벨리즈가 뭐 도시 이름인지 뭐 나라 이름인지 모르겠다. 알겠지? 자, 도시건 나라건 in 쓰는 거 알겠죠? 자, 거기에 있는 자, Great Blue Hole은 맞아요? is 입니다. One of 뭐뭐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spectacular가 뭘까? 장관의 멋있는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 자, 가장 뭡니까? 장관, 멋있는 어떤 블루홀들 중에 하나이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자, 그것은 자그마치 뭐라고? 삼백 미터 폭에 백이십사 미터 깊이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본문 그 다음에 빠르지? 음. 자, 싱크홀들은 자, 보통 전형적으로는 일어난다. 어떠어떠한 장소, 지역에서 그런 말이야. 알겠어? 자, where는 뭐라고? 관계 부사죠? 이해되지? 어떤 바위가 is limestone, 석회석일 때, 그지? 탄산바위일 때, 자, 사암, 모래로 만들어진 게 사암이라 그래. 사암일 때, 또는 뭡니까? 어떤 다른 소프트 락, 부드러운 바위일 때, 그런 말이야. 알지? 그러니까 이런 뭐가 좀 물에 녹을 수 있는, 그지? 이런 바위들이, 그지? 비에 쓸려가지고, 그지? 녹아내리면 공간이 생기겠죠? 그게 푹 꺼진 게 뭐라고? 싱크홀이다. 이 얘기야.
이해되겠어? 자, 봅니다. Surface 토, surface, surface가 표면이죠. Soil은 토양이죠. 표면 토양을 줄여서 표토라고 합니다. 알지? Be, beneath는 뭐뭐 아래란 전치사고, 그지? 그러니까 지표면에 있는 토양 아래에 있는 바위가, 알겠어? 자, 뭐 할 때? 아, 뭐일 때? 이런 어떤 재질의 어떤 바위, 바위이다. 알지? 바위인 지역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알았어? 그런 데서 뭐 한다? 싱크홀들이 일어나고 발생한다라는 거야. 선생님 뭐 문법 이런 얘기 했죠. 뭐 자동사라서 수동태 안 돼. 능동태만 써야 돼. 그래서 is occurred 쓰면 틀린다. 알았어? 써 있어? 자, where는 뭘까? 관계 부사. 알았지? 오케이. 뒷문장 완전한 거 인정하지? is 앞에 주어, 그 다음에 보어 이렇게 나왔으니까. 알았어? 자, 아직 끝나지 않았죠? That is 무슨 관대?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Wear away. 자, one. 뭐, 뭐의 피피? Wear의 피피라고 그랬지. Wear는 뭘까? 옷을 입다. 그런 뜻 갖고 있지? 근데 그, 이것은 그 뜻이 아니라 그랬지? 닳게 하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닳게 하다. 이해됐지? 뭐 여기서 마모 시키다라고 한 거야. 그치? 근데 뭡니까? 이 soft rock 입장에서 뭘까? 마모 되는 거지. 그 무슨 태? 수동태. 물에 의해서. 맞지? 마모되어서 쉽게 나가는 거겠지. 물 흐르면서. 그래서 away라는 표현 써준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이 표현들, 이거 시험 문제거리야. 알겠니? 자, 그래서 싱크홀들은, 자, 볼게. 싱크홀들은 뭘까? 보통 뭐 한다? 일어난다. 어떤 어떤 지역에서, 자, 뭘까? 자, beneath. 자, 표, 표면 토양 아래에 있는 바위가 이런 연약한 어떤 뭐라고? 바위인 지역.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알았어? 근데 이런 연약한, 그치? 바위들은 쉽게 쓸려, 씻겨 나간다. 마모되어진다. 뭐, 뭐에 의해서? 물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이런 종류의 바위들은 발견되어진다. 많은 지역들에서 플로리다의 그런 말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거기서 싱크홀, 대형 싱크홀이 생긴 거죠. 자, 그리고 플로리다, 텍사스, 켄터키주. 알겠지? 이거 주 이름이죠? In the 유에스, 미국에서. 맞지? 미국에 있는 뭘까? 자, 국가, 주. 알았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어? 오케이. 자, 걔네들은 뭡니까? 졸라 흔해. 그런 말이야. 알겠지? 이때 they는 누굴까? 바위들이겠죠? 이런 뭘까? 이런 연약한 바위들. 맞지? 바위들은 굉장히 흔한, 흔하다. 알겠지? 자, 어디에서? 유케이, 영국에서도 그런 말이야. 멕시코에서도, 자, 벨리즈, 이거 나라 이름이었네요. 그지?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짱깨에서도 그런 말이야. 알겠어? 아, 짱깨 새끼 졸라 싫어, 나는. 자, 하여튼, 자, they, 걔네들은 뭘까? 졸라 흔해. 그지? 이런 뭘까? 물에 쉽게 나가는 바위들이 존나 흔해. 졸라 흔해. 그지? 자그마치 장소 몇 개? 주르륵 해서 뭘까? 한 여섯 개 정도 얘기했죠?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다음 들어갑니다. When rainwater, 빗물. 자, when 뭐뭐 할 때 잘라주시고 빗물이, 자, 이게 뭐라고? 자, 뭐라 해서 우리 찌끔찌끔 스며들어가는 거 있지? 그걸 이걸 SEEP. 그지? 발음이 좀 그래서 알겠지? 그래서 생략할게. 자, 그래서 down 뭡니까? 아래로 스며들어갈 때, 그지? 그러니까 뭘 관통해서? 표, 표면 토양을 관통해서 물이 뭡니까? 결국 뭡니까? 땅 속으로 스며들어가죠? 오케이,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며들어가서 내려가다는 표현을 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알겠어? 오케이. 그럴 때 그것은, 자, 빗물은 결국에는 reach 도달한다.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바위에. 이 bedrock, bedrock이 뭐라고? 침대 바위라고 하지 마시고 밑에 깔려 있는 거라고 해서 기저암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했어? 기저암, 기반암. 맞지? 오케이. 그러니까 위에는 흙인데 빗물이 스며들어간 다음에 자, 밑에, 그지? 바위 깔려 있는 바위층까지 내려가는 거야. 그러면 뭡니까? 그 위에 있는 토양은 쓸려가겠지. 빗물이 더 못 가니까 밑으로. 이해됐어? 자, 이거 아래에 있는 말이야. 아래. 알겠지? 그래, 아래에 있는 bedrock. 그래서 뭡니까? 아래에 기반암이라고 하는 거야. 자, 도달한다. 여기선 잡다구리 얘기하지 않아. 선생님이. 뭡니까? 이거 타동사니까 전치사 쓰면 안 된다. 그건 영상에 충분히 다 써 있어. 알겠어? 오케이. 자, 천천히 그리고 계속적으로 가끔씩은. 그지? 오케이? 자, 얼마 동안? Hundreds of year. 수백 년 동안. 알겠지? 또는 수천 년 동안 이렇게 되는 거야. 병렬. 알겠지? 자, 그래서 자, 천천히 그리고 계속해서 가끔씩은 수백 또는 수천 년 동안에 걸쳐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봅니다. The water. 자, 그 물은 맞아. 이 단어 필수 암기지? 어, 침식한다. 알겠니? 뭘 침식해요? 조그만 부분들을 무엇에? 바위에 그런 말이야. 알았어? 아, 이 바위는 아까 연약한 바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연약한 바위들 조금 조금씩 갉아먹는 결과. 그지? 결국 나중에 거기 구멍 뻥 뚫린단 말이야. 알았어? 자, create 무슨 구문? 분사구문. 자, create 만들면서 crack은 균열, 틈 그런 말이야. 자, 그래서 언더그라운드 뭔가 지하 속에서 부사입니다. 지하 속에서 어떤 틈이나 균열, 맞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버린다는 능동 형태의 분사구문 와야 된다. 알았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as the process continue, 그 과정이 계속됨에 따라서 주어 동사, 알겠지? 자, 위에 있는 토양은 점진적으로 뭡니까? 자, wash 뭘까? 자, 뭐라고? 자, 이게 아까 뭐라 해서 wash 씻다. 알겠지? 씻다. 자, 씻어서 자, 봐봐. Into는 항상 목적지 결과물이라고 그랬지? Crack 속으로 씻겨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수동태 체크하시고 gradually 뭐라고? 점진적으로. 뭐 선생님 동의어 그런 거 다 얘기했을 거야 아마. 알겠니? 오케이. 점진적으로 그 균열 속, 그 지하 속에 생긴 어떤 틈새 사이로, 맞지? 물이 흘러 들어간다는 얘기를 표현하는 겁니다. 알겠어? 자, 그리고 그것은 결국 뭡니까? 공간을 만든다. 알겠니? 어디 속에? 흙 속에서, 토양 속에서 그런 말이야. 알겠니? 그러면 그 공간이 무너지겠죠? 그래서 sinkhole, it is not. 자, 그것은 뭡니까? 자, 우리가 살고 있는 표면 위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 말이야. 알겠니? 무슨 태? 수동태. 알겠죠? 쭉쭉. 자, 그리고 뭡니까? 그 공간이 됨에 따라서 또는 되었을 때. 맞아요? 자, 뭐하게? 엄청 크게 되었을 때. 알겠지? 오케이? 근데 이거 뭘까? 무슨 구문? 중학교 때 했던 too to 구문. 알겠니? 뭐뭐 하기에는 너무 크게 되었을 때. 부정적인 이야기 들어가 있는 거죠. 그치? 그럼 support 할 수 있다, 없다? support 할 수 없다는 얘기 들어가 있는 거야. 알겠어? 그 사람 공부하기에는 너무 늙었어. 너무 늙어서 공부할 수 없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근데 이거 봐라. 그 공간이 너무 커졌어. 뭐 하기에는? 자, support 하기에는. 알겠니? support 할 수 있다, 없다? support 할 수 없다는 얘기가 자체 내장되어 있는 거야. 알겠어? 자, 그 공간이 너무나도 large하게 되었을 때, 자, 위에 있는 토양을 지탱하기에. 알겠어? 오케이. 그랬을 때 그것은 collapse, 무너진다. 알겠니? 그리고 뭡니까? 구멍이 열린다. 개방된다. 알겠어? 어디에서? 지표면에서 그런 말이야. 알겠니? 오케이. 자, though, 비록 못 말지라도 뭐 같은 거 몇 개, 안 되는 거 두 개, 뭐 이렇게 표시되어 있을까? 그렇지? 자, 비록 싱크홀이라는 것은 점차 형성되긴 할지라도, 알겠니? 최종적인 collapse, 붕괴, 무엇의 붕괴? 표면의 붕괴, 맞지? 그것이 일어난다. 알겠지? 갑자기 일어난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뒤진다, 놀란다, 뭐 그런 얘기가 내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건 뭐라고? 자동사기 때문에, 대표적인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안 된다라는 거 써 있어야 돼. 안 써 있으면 큰일 난다. 알겠니? 자, 이거 뭐 이거 이거 뭐 안 해도 되지? 오케이, 넣어야 되고. 자, 그랬더니 본문 뭐야? 사, 사가 되네요. 알겠지? 어, 이게 몇 분 걸렸어? 이십 분 걸렸어.
어.
알겠지? 그러니까 니네들이 필기가 다 돼 있으면 쭉쭉쭉쭉 나갈 수 있는 거야. 알겠어?
네.
알겠지? 오케이. 선생님 오늘 여기까지만 해놓을게.
예.